안녕하십니까. 해부학적 운동의 김수범입니다. 이번 시간은 triceps라고 하는 상완 삼두근 운동에 관련된 부분들을 좀 배워볼까 합니다. 선생님들이 상완 삼두근 운동하면 대표적으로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cable press down이거든요. Press down. 근데 press down 동작을 보게 되면 팔꿉관절의 과도한 굽힘 또는 덜 폄 이런 자세를 되게 많이 보게 됩니다. 왜냐하면 양손에 대한 운동 성능과 관련된 기준이 한 손이 먼저 각각 학습이 된 다음에 진행을 해야 되는데 너무 양손 입장에서 힘으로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팔꿉관절에서 굽힘과 폄 동작을 해내야 되는 이 상황 자체가 익숙하지 않거든요. 그러다 보니 내가 허용할 수 있는 또는 내가 할 수 있는 운동 범위 안에서 일을 하게 되는데, 그럴 경우 팔꿈치 입장에서는 오히려 상완 삼두근의 힘줄에 스트레스가 더 가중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. 그럴 때 선생님들이 한팔 운동을 제가 좀 많이 권해드리는데, 해부학적 자세라고 하는 요 anatomical position 있잖아요. 요 상태에서 one hand로 케이블을 잡고 한번 천천히 펴서 완벽하게 팔꿈치가 다 펴지는지 이거를 먼저 한번 봐주세요. 그리고 팔꿈관절을 굽힘할 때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를 잘 모르세요. 자, 훈련이 잘 된 선수나 트레이너 분들이야 충분한 힘줄의 장력과 기준이 조금 더 많이 굽힘되더라도 충분히 훈련이 돼 있고 조직 자체가 좀 탄탄하기 때문에 견딜 수 있어요. 근데 초기의 고객들은 조금만 과도하게 가게 되면 힘줄의 과잉 장력이 일어나기 때문에 상완 삼두근에 대한 발달은 고사하고 오히려 팔꿉관절에서 상완 삼두근의 힘줄 자체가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는 과정에서의 불편감을 느낄 수도 있거든요. 그럴 때는 팔꿉관절을 어디까지 구부리냐면 완전히 펴서 약 마이너스 정도를 만들어주는 거야. 팔꿉관절은 이 직선까지만 오는 게 아니라 완전히 다 폈을 때가 상완 삼두근이 가장 높은 역학적 힘의 발현을 할 수 있는 근육 입장에서 힘 생산 능력이 증가되는 개념이 되기 때문에 팔꿉관절은 완전히 폄하려고 하는 그 기준을 반드시 학습을 먼저 하시고, 굽힘이 될 때는 보시면 니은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제가 왜 니은자라고 하냐면 니은자를 넘어가게 되면 구십 도가 이 넘는 과정이 olecranon process라고 하는 상완 삼두근의 힘줄과 더불어서 상완 삼두근의 내측대가 부착하는 부분들이 관절의 회전 운동의 축을 지나서 앞쪽으로 나오려고 합니다. 이때 팔꿉관절의 구조의 문제나 기능적인 문제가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moment arm이 가장 최소가 되는 위치는 구십 도 정도로 잡으시고 여기서 천천히 완전히 다 펴려고 하는 요 기준만 가져가되 굽힘되는 동작에서는 지면과 수평이 되는 정도까지만 유지를 하시고 폄하는 느낌을 많이 가져가려고 하세요. 결국 상완 삼두근은 폄을 얼마나 잘하냐가 흔히 말하는 상완 삼두근의 말편자 모양을 만드는데 더 많은 기여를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포즈 같은 걸 할 때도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폈을 때가 훨씬 더 벨리가 좋지 않습니까? 그 의미가 팔꿉관절에서 사용되는 상완 삼두근의 근육이라는 뼈대근이 팔꿈치를 완전히 다 폈을 때가 moment arm이 가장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팔꿉관절을 많이 구부려서 한다? 그럼 내측두하고 힘줄 장력 갖고 써야 되는 상황인데, 만약에 많이 구부리지 않고 덜 굽힘 해놓고 쭉 핀다 그러면 외측두, 장두, 내측두와 관련된 기준에 근육의 활성도를 더 높이 사용할 수 있는 방향성이 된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아마도 운동을 할 때 상대적으로 팔꿉관절이 완전 폄에 대한 기준을 가져가기에 더 효율적인 해부학적 자세를 기준으로 실시하기 때문에 자세의 안정성을 가져가는데, 그리고 팔꿈치가 결합하고 있는 기준에서의 팔꿈관절의 굽힘과 폄에 대한 일차적 모션인 시상면에서의 굽힘과 폄 동작이 훨씬 더 유리한 작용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로 생각해 보신다면, 처음부터 pronation이라고 하는 손목의 회내 동작을 줘서 팔을 다 피려고 할 때 여기서 안 펴진 이제 어깨가 동원하면서 내회전하려고 하는 경향성을 끌고 가는 것보단 훨씬 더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의미로 생각해 보셔서 꼭 한 팔씩 실시하는 동작을 충분하게 학습하시고 그 동작 안에서 상완 삼두근이 아래팔을 완벽하게 충분히 신전할 수 있는 이 마이너스 삼에서 오 도 정도의 값을 가지고 신전이 완벽해지고 난 다음에 굽힘에 대한 구십 도 정도의 범위 안에서 한 번 더 반복하는 연습을 해보신다면 오히려 무게는 줄었지만 상완 삼두근의 자극 비율은 훨씬 더 높아지는 걸 직관되게 체감할 수 있는 부분들을 아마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상완 삼두근 운동 케이블을 이용해서 한번 이렇게 one hand로 진행하는 한팔 운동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진행하는 걸 한번 강력하게 추천을 드려보고요. 그 이후에 양손으로 진행하는 triceps pushdown에 대해서 추가적인 동작들이 진행이 된다라면 훨씬 더 좋은 자극에 대한 기준과 더불어서 좋은 자세를 가지고 충분히 자극 범위를 증가시켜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 강의 이걸로 마치고요. 다음 강의에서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해부학적 운동의 김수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